자, 오늘은 에스겔 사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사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있습니다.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삼백구십 일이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일 년이니라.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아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라. 토판에 예루살렘을 그리고 성읍을 에워싸고 사다리를 세우고 흙으로 언덕, 언덕을 쌓고 진을 치고 공성퇴를 세워서 공격하는 모양을 토판에 그려 넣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 성을 대적인 바벨론이 공격하는 구체적인 모습을 토판에 그려 넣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장차 속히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거하기 위해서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아주 구체적인 내용을 자세히 그려 넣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실성입니다. 주님의 이 말씀은 역사 속에 실제로 성취되는 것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사 절 말씀에 너는 또 내 왼쪽으로 누워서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죄악을 담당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면서, 즉 동편이죠. 항상 동편을 기준으로 방향을 선정하는 관습이 있습니다. 해를 바라보고, 즉 동편을 바라보고 왼쪽으로 누우면 그것이 북쪽이 되는 것이죠. 이는 북쪽 북왕, 북왕국인 이스라엘 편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십육 장 사십육 절에도 보면 네 형은 그 딸들과 함께 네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요, 네 아우는 딸들과 함께 네 오른쪽에 거주하는 소돔이다. 유다를 소돔이라고 표현하셨네요. 왼쪽에 거주하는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스라엘과 유다, 형 이스라엘과 사마리아, 왼쪽에 거하는 사마리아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여로보암이 금송아지 우상으로 시작한 북이스라엘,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죠. 그들의 죄를 담당하라고 하십니다. 왼쪽으로 누워서 죄를 담당하라. 그러니까 누워서 꼼짝 못하게 하시는 형벌이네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대신 그 형벌을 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를 왼쪽으로 누워 일어나지도 못하게 하시고 꽁꽁 묶인 자세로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라. 이 담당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나사입니다. 들어 올리다, 떠받치다, 가지고 가다, 용서하다 등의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이 말은 <clears throat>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중보하는 일, 담당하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죄책을 담당하게 하라. 여기 담당하라는 말이 바로 같은 의미로 사용된 나사입니다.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민수기 십팔 장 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담당, 나사. 너와 네 아들들은 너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다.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의 선지자 에스겔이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고 대신 고통을 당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중보하기 위한 고난. 이는 장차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받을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받는 대속물이 되신 것을 예시해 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에스겔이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고 고난을 받는 것은 범죄한 이스라엘을 대표하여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고, 이것은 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으로 장차 그들이 당하게 될 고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할 것이다. 곧 삼백구십 일이다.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를 담당하고 또 오른쪽으로 누워서 유다 족속의 죄악을 위해서 사십 일로 정하였으니 하루가 일 년이니라. 즉 선지자가 왼쪽으로 누워 죄악을 담당한 날은 삼백구십 일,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할 날이 삼백구십 일이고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의 죄를 담당할 날짜는 사십 일이다. 일 년, 일 년이 하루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음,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삼백구십 년과 유다 사십 년을 합하면 사백삼십 년이네요. 이는 이스라엘이 애굽에 거주한 시간과 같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삼백구십 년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이끌고 나가 세운 북이스라엘 왕국, 거기를 시작으로 해서, 그때를 시작으로 해서 마지막 앗수르에서 멸망당한 시기, 호세아 왕 멸망 시기가 비씨 칠백이십이 년까지의 시간을 따져보면 대략 삼백구십 년이 되고요. 이는 여로보암, 즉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면서 시작한 북이스라엘이 마지막 호세아 왕까지 한 사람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의 그 완악함과 패역함을 잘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죄악을 담당해야 하는 선지자, 참된 왕과 선지자, 제사장, 그리스도로 오셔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이시죠. 참으로 왕이 되시는 분이고 제사장과 선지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모든 죄를 대속하실 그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사십 년 동안의 죄악을 담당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사십 년은 마지막 요시야 왕의 개혁 이후 그가 죽은 다음 그의 아들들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시드기야의 죄악, 그들에게 주어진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주어진 기회가 사십 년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예레미야, 스바냐, 에스겔 선지자를 보내서 마지막 기회를 주신 시간인데요. 사십 년. 그러나 유다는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것을 직접 목도하였음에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를 소돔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와 같이 말씀하셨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유다의 모든 죄악을 선지자의 사백삼십 일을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서 고통받으며 담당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당하게 될 심판과 재앙의 고통은 선지자에게 몸소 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직접 고통을 경험하며 장차 회개하지 않은 유다와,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게 될 고생이 얼마나 큰가를 실감하게 하시는 거죠. 실제로 체험하게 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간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명령하신 것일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전해야 될 선지자에게 몸소 고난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신, 하셨습니다. 호세아 선지자 같은 경우에 음탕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라고 하시죠. 가정을 떠나서 간음하고 음행한 상태로 아이를 낳았다. 근데 또다시 그, 그 고멜을, 부정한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간음하며 음행을 일삼는 아내를 둔 남편의 마음이 곧 하나님께서 패역하고 끊임없이 우상숭배하며 하나님 앞에 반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간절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심정으로 가서 패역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외쳐라, 가르쳐라, 깨우쳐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이, 뜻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 악을 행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패역한 백성들을 향해서 전하라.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의 화목제물, 속죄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십자가 대속의 은혜, 은혜로 구원받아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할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이죠. 어떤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 따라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지 않고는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자기, 자기를 부인해라. 이것은 그 육체 욕망을 따라 살아왔던 죄악된 삶을 버리고 자신을 화목제물로 드리신 같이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하죠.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아왔던 삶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걸 버려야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육체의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버려야 될 육체의 일들은 분명하다. 음행, 더러운 거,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거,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거, 분열함과 이단, 투기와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것들을 다 이건 육체의 일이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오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이걸 따라가면, 버리지 못하면 십자가를 지는 일, 육체의 욕심을 버리는 일과 연결되어 묵상되어야 합니다. 네. 육체 일들을 깨닫고 날마다 버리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일입니다. 모르면 안 됩니다. 이거. 칠 절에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그러니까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을 향하고 장차 바벨론의 군대로 포위당하게 될 예루살렘을 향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나 돌이키지 않음으로써 바벨론에게 포위되어 멸망의 길을 가게 될 유다를 향해서 팔을 걷어 올려라. 이것은 아주 적극적인 행동을 의미하는 거예요. 적극적이고 민첩하고 활동적인 움직임을 나타낸 표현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간절하고 부지런히 열심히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기도하라. 예루살렘에 임할 심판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증거하라는 것인데요. 또한 하나님의 심판이 작정되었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그날이 매우 임박했음을 의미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과 마지막 심판이 임박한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목사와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적극적인 자세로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될 것을 의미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계시록 삼 장 십구 절 이하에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한다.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나는 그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아멘입니다. 예수님께서 적극적으로 말씀, 문을 두드린다. 문은 누가 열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들이 문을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함께 하신다. 이기게 하실 것이다. 적극적인 자세, 말씀을 전해야 될 목사와 그리스도인들의 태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이하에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올 것인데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겠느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종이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말씀하셨죠. 적극적으로 충성스럽게 사역을 잘 감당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팔을 걷어 올리고 라는 말은 충성되이 열심을 다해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달란트 비유에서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들은 열심히 일해서 남겼죠. 주인이 와서 칭찬한 내용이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많은 것, 내가 작은 일에 충성했기 때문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길 것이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시죠. 팔을 걷어 올리고 적극적으로 충성스럽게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내가 줄로 너를 동일 것인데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야, 이거 참 힘듭니다. 선지자가 누워있는 동안에 줄로 꽁꽁 묶여있는 상태가 될 것일 뿐만 아니라 움직이지 못하고 그냥 왼쪽으로 누워서 삼백, 삼백구십 일을 지내야 되는 거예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이렇게 묶여있다라고 하는 의미는 범죄하고 돌이키지 않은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하여 옴짝달짝 못하게 될 것이다. 줄에 묶여 또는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죄의 포로가 되는 거죠. 묶여 있어. 그래서 움직이지 못하는 백성들. 이런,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죄악에 매어서 악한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온 몸과 마음을 빼앗기는 영혼이 악한 원수 마귀에 끌려 묶여 죄악에 묶여 종이 되어버린 상태. 이게 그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장차 되어질 일이기도 했고요. 이것은 모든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동일한 모습이에요. 물론 이 시대도 더욱더 그러하죠. 네, 그러합니다. 그, 사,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야 되는 거예요. 이 선지자가 직접 이런 고통을 경험하면서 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장차 이렇게 될 것이구나. 그러니 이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는 사명에 대한 절박함, 긴급성, 충성스러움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겠죠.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이와 같이 될 것임을 몸소 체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백성들이 당해야 될 고통을 경험하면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진정성 있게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선지자에게 이런 고난과 시련을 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당할 형벌을 대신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네요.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이하죠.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을 것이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다고 하시네요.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죽음에 넘겨진다. 우리가 모든 죄를 버리고 육체 욕심을 버리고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매일매일 삶에 경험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좀이라도 우리에게 불이익이 다가오거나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이 다가오는 걸 견디지 못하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시련과 고통과 괴로움이 계속되어져야만 하는 것입니까? 예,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그저 형통하고 잘되고 그러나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고 주님을 바르게 섬기는 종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이렇게 고통과 시련과 아픔의 시간을 보내라고 말씀하시네요. 북이스라엘 위해서 삼백구십 일, 유다를 위해서 유다를 위해서 사십 일을 고통받아야 될 선지자, 이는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음으로써 당하게 될 고통과 시련의 모습이겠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저버리고 살아갈 우리 가족과 형제와 이웃들이 이와 같은 고통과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게 될 것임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의 주어진 삶에 그저 눈앞에 보이는 편안함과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되지 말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시련과 어려움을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장차 그들이 당하게 될 고통과 시련을 우리가 미리 짊어지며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서 회개하고 돌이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되게 하는 일에 힘쓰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